일어나. 몇 시에 일어나? 几点起床? 여섯 시에 일어나. 六点起床. 몇 시? 几点 일어나? 起床. 몇 시에 일어나? 几点起床? 여섯 시. 六点 일어나. 起床. 여섯 시에 일어나. 六点起床.
몇 시에 일어나? 几点起床? 여섯 시에 일어나. 六点起床. 몇 시에 일어나? 几点起床? 몇 시라는 시간을 표현할 때에는 点을 써서 나타냅니다. 几, 몇, 点, 시, 起床, 일어나다. 几点起床? 몇 시에 일어나? 한국어와 어순이 같죠? 그럼 다시 한번 따라해 볼까요? 수업에 일찍 온 친구에게 우와, 몇 시에 일어나? 几点起床? 옆에서 졸고 있는 친구에게도 아이, 几点起床? 몇 시에 일어나냐? 아, 여섯 시에 일어나. 六点起床. 六는 숫자 육을 의미합니다. 따라서 六点은 여섯 시겠죠? 六, 여섯, 육. 点, 시, 起床, 일어나다. 六点起床, 여섯 시에 일어나. 그럼 다시 한번 따라해 볼까요? 피곤해하면서 아, 여섯 시에 일어나. 六点起床. 기지개를 켜면서 아, 六点起床. 여섯 시에 일어나. 몇 시에 일어나? 几点起床? 여섯 시에 일어나. 六点起床. 그럼 이제 신나는 리듬 신공! 아뷰!
일어나. 몇 시에 일어나? 几点起床? 여섯 시에 일어나. 六点起床. 몇 시? 几点 일어나? 起床. 몇 시에 일어나? 几点起床? 여섯 시. 六点 일어나. 起床. 여섯 시에 일어나. 六点起床. 몇 시에 일어나? 几点起床? 여섯 시에 일어나. 六点起床。几点起床？六点起床。几点起床？六点起床。 아, 좀 일어나. 일어나. 아, 음. 몇 시에 일어나? 여섯 시에 일어나. 몇 시? 일어나. 몇 시에 일어나? 여섯 시. 일어나. 여섯 시에 일어나. 몇 시에 일어나? 여섯 시에 일어나. 아, 좀 일어나.